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주식입니다. 자, 이 금양이 한때 몸값이 무려 구조 원대였죠. 구조 원대를 이제 육박을 했었는데 이 년 만에 시총이 무려 구십삼 퍼센트가 증발을 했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쵸? 그렇다 보니까 우리 이십사만, 우리 이십사만 투자자분들이 이제 불안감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오히려 세력들은 여러분들, 오히려 세력들은 뭘 준비하고 있다? 풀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금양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달가량 거래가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정지를 이제 풀고 다시 한번 거래가 재개가 되려면 어떻게 상황이 전개가 돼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금양의 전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한때 몸값이 구조였던 금양이 이 년 만에 무려 시총이 구십삼 퍼센트가 어떻게 됐다? 증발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쵸. 한때는 뭐 이차전지 대장주 금양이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사랑을 해줬던 금양인데, 현재는 지금 상폐 위기에 놓여있긴 하죠. 그래서 뭐 주가 또한 이제 이십만 원 근방에서 구천구백 원까지 뚝 떨어지는 모습도 보여줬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 이십사만 우리 투자자분들이 많이 힘든 시간들 좀 보내고 있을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렇게 표면적으로 여러분들, 표면적으로 드러난 상황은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 금양의 외면적인 모습들을 말고요, 내면적인, 그쵸? 아직 이렇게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은 내면적인 모습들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면적인 모습들을 들여다보게 된다라면 여러분들의 불안감은, 우리 투자자분들의 불안감은 분명하게 사라지고요, 오히려 긍정, 긍정적인, 긍정적인 마음이 생겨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이 금양이 이조 삼천억 원 규모의 이차전지 공급 계약을 체결했었죠. 미국 나노테크 에너지의 내년이니까 이제 이번 연도 이천이십오 년인 기준이 되겠죠. 그래서 육 년간 이일칠공 배터리를 공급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여러분들에게 심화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금양이 이제 이차전지 사업을 시작한 이후에 사실상 처음입니다. 음, 사실상 처음으로 수주에 성공한 계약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금양의 이차전지 사업에서 아주 중요한 뭐다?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다. 이게 지금 굉장히 터닝 포인트가 되는 부분인데, 공급 규모 같은 경우에는 십칠억 이천만 달러. 그러니까 환화로 대략 얼마? 이조 삼천억 원 규모라는 거예요. 이번 연도부터 이제 육 년 동안, 이천이십오 년부터 육 년 동안, 여기 써있죠? 여기 육 년간 공급하는 이제 장기 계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연간 얼마? 사천억. 연간 사천억대 공급 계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금양이 여러분들 그동안 단순한 뭐 기대감이죠. 단순한 이제 기대감으로 주가들이 계속 올랐었다라면, 이제는 눈에 보이는, 이제는 눈에 보이는, 즉 숫자가 명확하게 찍히는, 다시 말해서 실적을 동반한 주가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확한 명분을 가지고 주가가 오르기 시작한다라는 거는 그만한 뭐가 따라준다? 무게가 따라와 준다라는 거예요. 무게.
이 무게가 따라와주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가벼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또한 금양은 나노테크 에너지의 그래핀 소재 기술과 자사의 하이니켈 구십칠 퍼센트 양극 소재 기술을 활용을 해서 원통형 배터리를 공동으로 뭘 한다? 개발, 개발 및 생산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향후에는 미국의 합작법인을 설립을 해서 엠오유 체결을 하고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즉 숫자가 찍히면서 제대로 된 사업 성과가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또 평가 또한 쏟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자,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이 여쭤보고 싶은 게 뭐냐. 지금은 여러분들 과연 손절 타이밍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일까요, 여러분들? 이걸 한번 여러분들 여쭤보고 싶은 게, 제가 세력이라면 저가에서 풀매수를 하고 싶은 상태일 거예요. 당장에 눈에 보이는 성과들이 있는데 이렇게 떨어졌다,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다 한들 이 금양을 버린다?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이미 눈에 보이는 성과들이 있고 지금 삼 조 규모의 계약들도 다 체결이 돼 있는 상태에서 올라가면 올라가지 더 이상 떨어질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세력들은 기회라고 보고 있을 거예요. 기회라고 보고 있을 거예요. 풀매수를 해야 될 자리다라고. 자, 정의선 회장님이 뭘 하셨습니까, 여러분들? 깜짝 방문을 해서 배터리 열관리는 어떻게 하냐 폭풍 질문들을 쏟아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정의선 회장님도 금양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기술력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테슬라의 수장인 일론 머스크는 어때요? 배터리 시장의 판도를 바꿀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누구한테? 이 금양이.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뭐예요? 스토어닷. 한국 기업과 협력해서 초급속 충전 배터리 상용화를 시작을 한다. 여기서 말하는 한국 기업 어디예요? 금양이잖아요. 금양. 그쵸? 금양입니다. 최근에 금양과 스토어닷은 일 년간 기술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그 테스트 결과는 십 분의 충전이 팔십 퍼센트가 진행이 됐고요. 십 분, 십 분 충전하는데, 그리고 십오 분 충전하는데 백 퍼센트 완충이 된다라는 걸 이 스토어닷 대표가 최종 결론을 냈습니다. 근데 이게 대박인 게 뭐냐? 원통형 배터리에 있어서 해당 충전 속도는 세계 일 위입니다. 여러분들 세계 일 위. 이 속도는 세계 최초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 스토어닷 입장에서도 이 원통형으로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드론과 휴머노이드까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굉장히 뭐하다? 커졌다라는 거예요. 커졌다라는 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 스토어닷에게 있어서 금양은, 금양은 뭐다? 이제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관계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스토어닷과 금양은 합작법인 설계를 논의할 전망이 되고 있고, 최근에 류광지 회장님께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셨던 것처럼 금양의 타개책, 즉 자금 조달 관련해서 이 스토어닷과 금양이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십사만 명이 넘는 소액 주주님들은 절대적으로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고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싶은 거예요. 현재 뭐 국세청에서의 지분 압류와 뭐 부산 세관에서 압수수색, 뭐 별의별 난리를 치고 있죠. 근데 이런 것들 어디까지 제가 여러분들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형식적인 시나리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형식적인 시나리오. 악재를 해소하고 자연스러운 자금 조달을 해주기 위한 형식적인 시나리오를 만들고 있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그리고 실제로도 정의선 회장님, 그리고 뭐 일론 머스크, 스토다 대표처럼 이 금양의 가치를 믿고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상장은 유지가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거래 재개되고 이제 그 충분히 조정받았기 때문에 더 크게 더 크게 상승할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 결국에는 결국에는 우리가 이길 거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금양 차트를 보게 되시면 현재 거래가 정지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뭐 차트의 움직임은 없으나 만약 거래가 재개된다라 하면은 지금 제가 여기에 그려놓은 이 박스 라인, 요 구간을 돌파해주는 게 중요하다. 그 구간에 이제 바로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하고 이 위에 안착을 하게 된다라면 추가적으로 오만 원 선까지는 열려 있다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근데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떨어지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바닥 retest를 하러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